이준호, 임윤아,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킹더랜드 주인공. 배우 이준호와 임윤아가 킹더랜드 주인공으로 발탁됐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첫 방송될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킹더랜드 극본 최롬팀 하리마오, 연출 임현우, 제작 엔피오엔터테인먼트. 에스엘엘한 웃음을 경멸하는 남자 구원과 웃어야만 하는 스마일 퀸 천사랑이 호텔리어들의 꿈인 브이브이아이피 비즈니스 라운지 킹더랜드에서 진짜 환하게 웃을 수 있는 날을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그린다. 극중 이준호가 연기할 구원 캐릭터는 타고난 기품과 카리스마, 명석한 두뇌와 시크한 매력까지 갖춘 킹그룹의 아들이다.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갑자기 사라진 엄마에 대한 기억만은 갖지 못한 그는 해답을 찾고자 입성한 킹호텔에서 자신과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여직원 천사랑과 사사건건 부딪히게 된다. 킹호텔의 스마일 퀸 천사랑 역은 임윤아가 맡는다. 천사랑은 아름다운 미소와 고객 만족을 부르는 완벽한 서비스로 로비 안내 데스크를 넘어 호텔리어들의 꿈인 킹더랜드까지 승천한 인물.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호텔리어가 되고 싶었던 그녀 앞에 킹호텔 후계자 구원이 등장하면서 소박한 꿈에도 트러블이 발생하기 시작한다. 그 외 천사랑의 친구이자 킹에어의 승무원 오평화 역은 탄탄한 발성의 소유자 배우 고원희가 연기한다. 여기에 열정 만렙 매출 왕이자 슈퍼우먼 강다을 역에는 강렬한 존재감으로 눈도장을 찍어온 배우 김가은이 합류. 킹그룹 직원들이자 베스트 프렌드들의 진한 케미스트리를 예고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구원의 비서 노상식 역에는 배우 안세하가 캐스팅됐다. 노상식은 구원과 함께 킹그룹에 입사한 인연으로 비서가 된 캐릭터로 안세하는 특유의 입담을 발휘하며 이준호와 입사 동기다운 끈끈한 티키타카를 선보일 조짐이다. 여기에 풋풋한 소년미로 여심을 사로잡은 신예 김재원이 킹여의 훈남 후배 이로운 역을 맡아 다사다난한 직장생활 속 한 줄기 촉촉한 로맨스를 더한다. 이준호는 여러분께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릴 마음의 기대가 크다. 즐거운 에너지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현장에서 열심히 준비할 테니 킹더랜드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임윤아 역시 좋은 배우들, 감독님, 작가님을 만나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 기쁘다. 첫 시작을 앞두고 떨리고 설레는 마음이 동시에 공존한다. 시청자들에게 유쾌하고 행복한 드라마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킹더랜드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 방송을 목표로 첫 촬영을 시작했다.